예, 저는 현재 사단법인 광주·전남 유월항쟁 상임이사를 맡고 있고요. 현재 올해 이제 삼십사 년 기념 어, 행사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흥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팔십칠 년 당시에는 대학교, 전남대학교 사 학년에 재학 중이었고 대학생 신분으로 유월항쟁에 직접 이렇게 참여했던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당시 유월항쟁에서 가장 큰 경험들은 시민들의 참여를 들 수가 있죠. 왜냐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저희들이 이제 학생운동 하는 분들이 이제 가두 시위를 나오고 그러면 거의 이제 학생 중심들의 이런 그 가두 시위가 되고 있었는데, 팔십칠 년 유월 항쟁 당시에 시민들이 유월 십이일 이후로 그 참여가 상당히 적극적이었다고 봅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보통 <clears throat> 유월 십이일 지나고 나서는 저희들이 보통 네 시에 이렇게, 어, 금남로나 이렇게 나가서 시위하고 그랬는데, 그러면 이미 이제 그 저희들이 나가기 전에 시민들이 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태극기를 들고 이렇게 시작하면 그 금남로를 바로 가득 시민들이 메워버리는, 그리고 그때 시작해서 온 밤을 그 다음날 새벽까지 이어가면서 이렇게 같이 시위하고, 그 어두컴컴한 속에서도 서로 이렇게 좀 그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런 두려움을 서로 극복했던 게 가장 인상적이고, 또 저희들이 이제 뭐 낮에 이렇게 며칠 계속 이렇게 싸움을 하다 보면 지치고 그러니까 낮에는 좀 이렇게 골목 같은데 이런 데 있으면 막 시민들이 막 음료수나 빵 이런, 응? 것들을 갖다 주고 격려하는 이런 모습들이 가장 인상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민주화 과정 속에서 우리 지역 같으면 이제 팔십 년 오월이 어떻게 보면 지역의 고립적인 이런 유일한 광주에서만 투쟁으로 해서 실제 고립된 투쟁으로서 군부 세력에 의해서 처참하게 이렇게 진압당하고 나서 딱 칠 년이 지나서 그동안에 이제 그 팔십 년의 아픔을 겪고 광주 지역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들의 민주화 운동이 성장하는 과정이 있었다고 보고요. 그런 것이 팔십칠 년을 맞아서 이 장기 집권을 꾀하는 군부 세력들에 저항하는 운동이었는데, 그 운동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일개 지역이 아니라 전체 전 국민이 나섬으로 해서 결국은 민주주의 운동의 새로운 전환점을, 민주, 우리 민주주의 역사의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했던 이런 승리를 쟁취했던 유월 항쟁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세월도 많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다음 세대들은 유월, 지금 세대들은 유월 항쟁이 어떤 건가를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 우리 직접 당사, 겪은 당사자들하고 지금 세대들하고는 많이 보는 것에 차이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한 사회에 뿌리 내리기 위해서는 그 다음 세대들이 그런 민주주의의 소중한 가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여러 현장에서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교육이라든가 그런 또 이런 다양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내는 게 필요하다고 보고, 보고요. 지금 어찌 됐든 어, 민주화된 이후에 실제 그 사회 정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민주주의의 발전을 이루었지만은 경제적인 불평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더 심화되고 또 세대 간의 갈등들이 더 심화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들을 어, 우리 민주화 세대나 또 지금 세대들이 잘 풀어내지 않으면 우리 사회 민주주의라는 것이 더욱 발전되기는 힘들다고 보고, 이런 문제들을 서로 간의 힘으로 그 해결해 내기 위한 공동 노력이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 삼십사 주년을 맞이해서 광주 전남에서는 그동안 이제 기념식 중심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그 유월 항쟁을 기념하고 그랬는데, 어, 이번에는 저희들이 그 당시 유월 항쟁의 정신을 살려서 이제 저희들이 유월항, 유월처럼 다 함께 일상으로라는 이런 구호 슬로건을 내걸고 저 유월 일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이렇게 좀 주간을 설정을 했습니다. 기념 주간을 설정을 하고, 어, <clears throat> 지금 시민들이 어, 광주 전남 지역 유월항쟁을 그 사진으로 볼 수 있는 거리 사진전, 또 시민들이 참여하는 거리 음악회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 유월 항쟁 당시의 현장을 같이 이 도보로 걸어가면서 광주를 생각할 수 있는 이런 걷기대회, 그리고 이제 기념식을 맞이해서 호남 민심을 좀 알아보기 위한 정치 토론회, 이런 세미나 등 여러 가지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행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번에 이제 특히 기념식은 기존에 이제 광주에서 이렇게 진행됐는데, 당시 팔십칠 년을 생각하면서 어, 광주 전남은 행정은 분리돼 있지만은 어, 광주 전남의 시도민이 함께 해야 한다는 이렇게 취지에서 어, 전남 남악 신도시에서 이번에 이제 기념식을 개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